승은 씨, 우리 꿀단지 공주님 오랜만입니다. <laughs> 한 1년 반 만에 이 애칭을 써보는 것 같아요. 진심을 다해서 프로포즈를 할게요. 이쁘게 잘 봐주고요. 우리 조금 이따 만나요. 사랑해요. 뿅뿅뿅. <laughs>
승은아, 깜짝 놀랬지? 결혼 축하하고, 그동안 건강하고 이쁘게 커줘서 고맙고, 이런 거 하기 싫어. 그래, 결혼 축하해. 그리고 서로 서로 이해하고 행복하게 잘 살아.
네, 다음은 사랑스러운 승은 씨에게 전하는 노래 선물이 있겠습니다. 아리아리 들려드립니다. 네, 많은 박수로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직 너만 바라볼 거야. Oh, You're light of my life, you're the one in my life. 이제 나에게 있어 소중한 것은 내가 아니라 당신입니다. 말로는 다 설명할 수 없지만 안긴 너의 미소가 영원히 빛을 잃어가지 않게. 'Cause your love is so sweet, you are my everything. 첫날 밤에 달콤해 젖어 하는 말이 아냐, 난 변하지 않아, 후회하지 않아. 오직 너를 위한 변하지 않은 사랑으로. All I ever wanted, Your love.
그에 비해 오빠는 이렇게 소중한 사랑을 받긴 부족한 사람인데 너무나 아름답고 착한 승은이 덕분에 과분한 사랑을 넘치도록 받고 있는 행운아 같아요. 그래서 이제 승은이한테 받은 소중한 사랑을 오빠가 더 큰 행복으로 돌려드리려고 해요.
네?
감사합니다.
네, 결혼하려고 하셨는데 소리가 안 들렸어요, 저희는.
네. 아, 진짜요? 네. 다시 한번 해볼까요?
아니, 결혼 후에 어머님이 지금 이 자리에 안 계시지만 어머님 계시다고 생각하시고 잘 살겠다고 이렇게 다짐을 이렇게 얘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엄마 잘 살게요. 여기 믿음직한 사위가 있잖아. <laughs> 걱정 안 하셔도 되고 기대에 어긋나지 않는 딸 되겠습니다. 네.
네, 누가 봐도 정말 듬직하시네요.
아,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네, 그렇게 하시면 촬영하시는 분이 굉장히 짜증냅니다. 뽀뽀는 5초간 하는 걸로. 예, 다시.
아.
Complicate our time is short. This is our fate. I'm yours. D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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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 want to come on? I scooch on over closer, dear, and I will nibble your ear.
마치 어두웠던 내 삶을 밝혀주는 빛, 보글보글 지게 소리로 반겨주는 집, 메말랐던 내 맘을 내려주는 비, 사랑이란 참 의미가 담겨있는 시, 하늘이 정해준 운명의 끈, 너와 나의 만남은 천생연분, 이 세상을 다 준대도 바꿀 수 없는 내 사랑하고 싶어. 결혼해줄래?